다음 거 볼게요. 왁미네이터 3대7님. 오, 뭐야? 3대7이 저 3대7이야? 와, 뭐야, 재밌어.
전투 기계 오르고.
유튜브 하시는 분은 아닌 것 같은데.
이 사람 영상 개 분위기가 준내 무서워.
자막 보니까. 이분은 뭔가 빨리빨리 진행되네. 아, 모공까지. 아, 구워, 이거를. 이게 딱 유튜브 스타일의 속도예요, 이게. 아. 재밌어. 던지는 거 재밌어. 이분 잘하네?
유튜브 하고 있습니다.
아, 유튜브 하고 있어요? 아, 자막에는 그냥, 자막은 대충 넣으신 거구나.
충격 공포 기대.
아니, 점점 무서워지는데?
진짜 사람 하나 만드는 거 같아서 준내 무섭네.
아, 잠깐, 혹시 여기에 합체되는 거야?
형 무서워 안아줘잉.
요것도 인체 연성당하네 또. 왁르곳, <laughs> 왁르곳 되는 거야, 왁르곳? <laughs> 이거 왁르곳 되는 거야?
전투기계 왁르곳 러니은.
왁두의 몸으로 적합한 몸이 나왔죠. 이런 멘트는 언제 쳤냐? 아, 아, 아,
죽여줘.
김오지! 개새끼야! 아, 김오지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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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형, 나 무서워 안아줘.
어덜트 컨텐츠입니다. 어린이들은 꺼지세요.
아니바 이토준지 저리 가라 할 정도네 미침.
아, 예, 예, 잘 봤고요. 뭔가,
친구비 내면.